자, 키워드. 자, 사 페이지. 사 페이지의 네 번째 문단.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구속, 정지, 취소, 실효. 요거 볼게요. 그죠? 정지라는 건 이제 그 요거예요, 요거. 일시정지. 일시정지. 그래서 잠깐 정지시켜두고 어, 다음에 이제 플레이 버튼 누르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취소 버튼은 이제 종료죠, 완전 종료. 이렇게 종료. 그죠? 예. 어, 이게 이제 없, 찢어서 버리는 거예요, 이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정지라는 거는 구속영장을 이제 서랍에다가 잘 넣어두었다가 또 쓸 수 있다고 재사용 가능합니다. 얘는 그 취소가 되면은 종료가 돼버렸으니까 찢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찢어 버려버린 거라고 이렇게. 그다음에 실효제도가 있고요. 자, 정지 보겠습니다. 정지. 자, 치료나 초상 이런 거 있죠? 치료해야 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초상집에 가야 됩니다. 자, 그럴 때 이제 정지를 할 수 있는데 보니까 직권으로 한다고 돼 있네요. 직권 동그라미. 그래서 이제 그 재량에 따라서 직권으로 정지할 수도 있다. 아파서 정지해달라고 그럴 때 진짜 아픈지 아닌지 봐갖고 안 아프면 정지하면 안 되지. 아프면 정지해야 되고, 그러니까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입니다. 자, 근데 그 아래 이제 취소 가보세요. 두 번째 박스 취소. 취소는 이제 구속 사유가 없거나 그 소멸한 때요. 그래서 구속 사유가 없거나 또는 소멸한 때. 그때 이제 찢어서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어, 직권으로 정지를 하고 소멸하면 취소라는 거예요. 지지소소라고. 어, 직권으로 정지하고 소멸하면 취소해서 찢어버리는 거라고. 다르죠, 이게. 꼭 그래야 됩니다. 그리고 해야 된다, 이건 반드시. 소멸하면은 해야 된다. 해야만 된다. 할 수 있다. 그렇죠? 여기 큰 틀을 먼저 구별해야 됩니다. 자, 큰 틀을 먼저 구별했으면 다시 올라가서 정지 보겠습니다. 정지 절차. 직권으로 하는 거다. 청구한다고 되는 거 아니다. 자, 이럴 때 그 법원은 검사 의견을 물어요. 의견 동그라미. 얘가 진짜 아픈 게 맞냐? 검사 네 의견 어때? 의견을 물어본다고. 자, 그런데 즉시항고는 못 하는 거예요. 즉시세모. 불복할 수는 없어. 검사한테 의견을 물어서 의견을 말할 수는 있지만 불복 절차는 없단 말이에요. 불복은 안 됩니다. 즉시항고 안 돼요. 그래서 물론 보통 항고는 되겠지만 즉시항고는 집행 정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법원에서 정지해라 그랬는데 안 됩니다. 법원의 결정을 정지시키고 제 말 좀 들어보세요. 그럴 수는 없다고. 그래서 즉시항고로 불복할 수 없어요. 자, 다 국회의원들. 자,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는 이제 회기 중에 석방 요구가 있으면 당연히 정지되고 석방시켜야 되는 거예요. 국회의원들, 국회에서 입법 활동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국회에서 석방을 해주세요 요구하면은 영장 바로 정지하고 풀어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한번 풀어줬으면 국회 회기 중에는 또 취소가 안 돼. 한번 정지한 건 풀어주, 어, 정지하고 풀어줬으면 그걸 또 취소할 수 없어요. 계속 국회 활동, 활동하게 놔둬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칸 정지 취소. 자, 구속된 피의자에 대해서는 피의자는 수사과정이니까 검사 사경이 취소하면 되겠고, 피고인은 재판 중이니까 법원이 하면 되겠네. 그죠? 뭐 어려운 거 없죠. 자, 그다음 구속정지가 취소가 되면은 그 영장이 이제 부활되니까 그 별도 발부할 필요가 없어요. 만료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정지라는 거는 그 잠깐 정지하는 거기 때문에 영장이 살아있단 말이에요. 서랍에 딱 넣어놨다 살아있단 말이에요. 살아있기 때문에 그거 그냥 꺼내다가 다시 하면 되는 거예요. 계속 다시 어, 계속하면 되는 거지. 영장을 다시 별도로 발부받을 필요 없다고. 그죠? 넣어놨던 거 꺼내서 계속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근데 얘는 다르죠. 취소는 다르다고. 취소는 찢어서 없애버린 거예요. 없애버렸기 때문에 어, 계속할 수가 없어. 계속할 수가 없고 다음에 다시 이제 구속하려면 이제 별도 영장이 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별도. 없앴으니까. 그죠? 그렇게입니다. 자, 그게 차이점이에요. 자, 다음에 이제 그 아래 구속 취소 박스. 자, 법원 검사 직권으로 또 이거 청구로 가능합니다. 근데 고용주는 빠지죠. 고용주랑 동거인이 청구할 수 있는 거는 적부심밖에 없어. 그죠? 빠집니다. 자, 그리고 얘는 즉시 항고 가능합니다. 취소, 즉시 동그라미. 그래서 이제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여기 정지에 관해서는 이제 즉시 항고가 안 된다 이렇게 돼 있고, 어, 법원 결정이 불복할 수 없다, 결정 취소, 그 정지시키고 불복할 수 없다 돼 있는데, 아래는 이제 즉시 항고로 불복할 수 있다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그 헌재 판결이 없어서 그렇지 헌재 판결이 또 나온다면 위헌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근데 외워야 되는 거예요. 외워야 돼. 그죠? 위헌 가능성 되게 높습니다. 어떻게 검사가 판사를 이겨먹냐고. 집행을 정지시키고. 그래서 위헌의 가능성이 있는데 헌법소원 사건이 아직 없기 때문에 효력이 아직 살아있을 뿐인 거예요. 외워야 됩니다. 자, 다음에 이제 그 판례들. 자, 잔여형기가 팔 일밖에 안 남았어. 그다음 취소해줘야지. 뭐 도망 안 가겠지, 이놈들. 그 다음에 구속 구검일수만으로도 본형이 초과됐어요. 뭐 풀어줘도 되잖아요. 이거 어차피 징역 다 산 거나 마찬가지니까 취소된다. 자, 근데 구검일수가 한 달인데 항소심 형기는 막 징역이 삼 년이야. 아직 한참 미달되죠? 교도소 한참 가 있어야 될 사람이라고. 취소하면 안 돼. 취소하면 도망간다고 이놈은. 취소하면 안 되고요. 자, 다른 사유로 이미 영장이 실효됐을 때 취소하면 안 되겠고, 어, 기타 등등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구속 실효. 자, 이제 구속 실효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제 그 영장을 발부받아서 얘가 지금 수사를 받고 지금 재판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 영장의 효력에 따라서 계속 구속해놓고 이제 재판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석방을 선고한 거예요. 석방. 어, 석방 선고. 일 심의 석방 선고. 아직 확정된 건 아니에요. 확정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심, 삼 심이 있긴 있어. 있긴 있지만 일 심이 석방을 선고했잖아요. 그럼 풀어줘야지. 바로 풀어주고 나서 불구속 재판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석방 선고. 자, 또 하나 이제 풀어주는 제도가 뭐가, 영장 실효되는 제도가 또 뭐가 있습니까? 그 유죄, 예, 유죄, 감금해야겠다. 너 유죄로서 징역 십 년. 이렇게 감금이 선고되면 안 되죠. 일 심, 이 심, 삼 심 있을 때 일 심 선고됐다고 확정된 거 아니잖아요. 계속 구속해야 돼. 그리고 이 심 선고돼도 실효 안 돼. 구속해야 된다고. 그러다가 삼 심에서 이제 확정이 되면 넌 유죄로서 징역 십 년이 확정되었다. 그러면 이때서 영장 실효되는 거예요. 영장 실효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됩니까? 재판을 받기 위한 구속영장은 실효가 돼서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형집행장으로 돌아가는 거죠. 형집행장. 교도소 보내야 되니까. 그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구속기간이 만료돼도 이제 영장은 실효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석방은 선고예요. 선고 밑줄. 일 심 성, 일 심 석방 선고되면 그냥 바로 풀어준다고. 뭐 면소, 공소기각 등등등. 근데 감금해야 되는 재판이 확정되면은 그건 선고가 아니라 확정입니다. 밑줄. 그래서 아, 유죄로서 징역 오 년이 확정되어야만 그때부터 이제 영장이 실효되고, 그때부터 이제 형 집행장에 따라서 교도소로 보내는 거예요. 됐죠? 자, 석방하는 재판은 선고고 감금하는 재판은 확정입니다. 꼭, 꼭 구별해야 돼요. 자, 나머지 이제 그럼 접견통권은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키워드 어디로 가냐면, 자, 오 페이지에 가보세요. 자, 키워드 오 페이지의 두 번째 문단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방금 전에 우리가 구속전 피의자 신문 봤죠? 이제 적부심 보는 거예요. 적부심. 두 번째 문단. 적부심 보러 가겠습니다. 자, 체포, 구속, 그 다음에 영장, 이제 실질심사. 영장 이제 발부가 되겠지. 그 다음에 적부심 이렇게 하는 거라고. 체포는 이제 실질심사 없고 구속만 있죠? 적부심은 두 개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까 봤던 게 이거고, 첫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 요거 봅니다. 요거. 자, 그러면 이제 그 체포, 구속, 적부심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단. 자, 청구하는 거예요. 청구 동그라미. 자, 실질심사는 반드시 해야 됐었죠. 무조건. 그건 청구하면 하는 거예요. 적부심 청구. 자, 두 번째, 청구권자 누구냐? 자, 영장 체포, 체포된 사람도 되고, 영장 구속된 사람도 되고, 구속 적부심, 체포 적부심 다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피의자만 할 수가 있는 건데 피의자로서 절차가 개시되면 되는 거지 존속 요건은 아니죠. 계속 피의자일 필요는 없어. 뭐를 방지하는 거예요? 검사의 전격 기소를 방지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얘가 청구 당시 피의자, 그리고 이제 그 적부심사 단계에서 피의자, 어, 이래도 되는 거고, 처음에 청구할 때 피의자였는데 전격적 기소를 해서 피고인돼도 되는 거고, 그죠? 근데 처음 청구할 때부터 피고인이었으면은 청구 안 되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청구 개시할 때만 피의자였으면 그 다음에 이제 피고인으로 전환됐다 하더라도 적부심 계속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개시 요건일 뿐이지 어, 절차 존속 요건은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다음에 이제 그 변호인하고 이제 가족도 되고 이제 거기 밑줄 쭉 치세요. 고용, 고용주 동거인도 청구권자 들어간다는 거. 자, 여기 이제 갑이 체포 구속이 된 사람인데 이제 A라는 사람이 내가 갑을 고용하여 동거한 처다. 내가 적법한 부인이다. 제가 내 남편이다. 그래서 이제 여기 적부심에만 고용주 동거인이 청구권자 들어갑니다. 꼭 외워야 된다고 이거 두 개. 자, 그렇게 들어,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 박스. 그럼 적부심사할 때 이제 뭐 하는 거예요? 그 체포, 구속, 적부, 적부라는 게 이제 그 적법한지 부당한지잖아요. 적부, 적부, 적법인지 부당인지, 부, 부, 부가 부당이잖아. 부당, 부당. 그래서 불법이 있는지 부당한지도 다 심사하는 거예요. 적부니까 부당성도 심사합니다. 그래서 계속 그 구속을 계속할 필요성이 있는지를 심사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판단 시기는 체포 구속할 당시가 아니고 청구 시도 아니고 심사시입니다. 밑줄 심사시. 자, 어떤 경우가 있어요? 체포 구속했을 때는 나쁜 놈이야. 도망갈 우려가 있어. 청구할 때도 도망갈 우려가 있었어. 근데 법원이 심사할 때 보니까 어이, 고소가 취소됐네. 피해가 다 변상됐네. 그럼 예전에 도망갈 이유가 있었는데 심사 당시에는 도망갈 이유가 없어졌네. 그럼 이제 적부심사에서 이제 풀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적부심사시를 기준으로 해서 하고 구속 이후에 있던 사유도 다 고려하는 겁니다. 심사시 기준. 자, 그 다음에 실질심사는 판사가 있었죠. 적부심은 법원이 합니다. 법원 재판으로 봅니다. 재판. 일종의 재판으로 봐요. 자, 다음 기회를 보면은 이제 거기 사십팔 시간 내에 신문 조사를 끝내야 됩니다. 밑줄 사십팔 시간 내에 끝내야 되고요. 자, 국선을 붙여줘야 되는데 그 적부심 신문을 하고 붙여줄 수도 있고 신문 없는 밑줄, 신문 없는 기각결정 밑줄, 예, 그때도 국선 붙여줄 수 있어요.
일단 기각했다는 게 뭡니까? 적부심사를 기각했다는 거는 계속 체포구속을 하겠다는 거죠. 다시 석방시키지 않고 기각했다는 거는 계속 체포구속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변호사가 필요할 거죠. 그러니까 국선을 붙여줘야지. 그렇죠. 붙여줍니다. 신문하고 기각하건, 신문 없이 기각하건. 신문 없이 기각하는 경우가 뭐가 있어요? 아재가 방해할 때 있잖아요. 맨 아래 가면 또 있는데 아재가 방해할 때 신문 없이 기각해도 어, 국선 붙여줍니다. 그럼 국선변은 뭐로 붙여주는 거예요? 국고로 붙여주는 거죠. 국고. 국가 재산을 붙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국선은 국 동그라미, 국고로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피고인의 고 동그라미. 그래서 피의자는 국선 붙여주는 의무가 없어요. 피고인만 국선을 붙여주는 의무가 원칙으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국고로 붙여주니까 국, 피고의 고, 피의자가 아니라 고, 국고, 국고재산으로 붙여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피고인이 구속되었을 때 국선을 붙여주고 또 이제 그 얘는 무조건 붙여주는 거예요. 자, 그다음 이제 어, 기타 등등이 있죠. 자, 미, 사람 미쳤습니다. 미친 장애가 삼 년간 계속되고 빈곤한 사람이 청구하면 이때 이제 또 붙여주는 겁니다. 꼭 외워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적부심에서 변호인의 권리는 그 실질심사 변호인 권리랑 똑같아요. 그래서 뭐, 어, 검사에게 의견을 그 물어볼 수는 있죠, 물어볼 수는 있지만 직접 신문할 수는 없다. 똑같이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 불산입합니다. 구속기한에 불산입한다. 다음에 어디에는 산입해요? 그 미결 구금 형기에는 산입을 해주죠. 구속에는 산입하지 않지만 똑같습니다. 실질심사 똑같고요. 자, 다음 칸 이제 적부심사. 자, 판사가 아니라 법원이 하는 거죠. 법원의 합의부 단독 판사가 심사를 한다. 자, 판사가 발부한 영장에 관한 그 재심이나 항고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자, 실질 심사를 했잖아요. 이렇게 판사가 실질 심사를 하고 영장을 발부했는데 판사 영장 발부가 제대로 되었는지 한 번 더 심사하는 거예요. 이게 재심이나 항고 성격이 있습니다. 한 번 더 심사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번. 그럼 체포구속에서 그 영장 A라는 사람이 영장을 실질심사에서 발부했는데 그거를 재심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다른 사람이 심사하는 게 맞겠지. 근데 판사가 없을 때에는 이제 영장 발부한 A가 심사할 수도 있긴 있어요. 그렇게입니다. 자, 그래서 영장을 발부한 법관은 그 재심 절차에 들어갈 수 없어요. 원칙적으로. 그러나 시골에 판사가 별로 없어. 그럴 때 이제 한해서 자기가 발부해놓고 자기가 적부심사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외적으로. 그런 경우도 있다. 자, 그다음 적부심 조서는 이제 삼백십일 조 당해 공판 조서는 아니고 삼백십오 조 당연한 증거능력 문서로 포함됩니다. 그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 자, 적부신문이 이제 끝났죠. 신문 언제까지 한다고? 사십팔 시간 내에. 그 위에 있었잖아. 사십팔 시간에 신문하고 신문 끝나면 언제 결정해야 돼요? 이십사 시간 내에 결정해 줘야 되는 거예요. 신문은 사십팔 시간 안에, 결정은 이십사 시간 안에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결정 내리면 이제 뭐 기각 또는 석방이겠지. 기각이면 계속 체포 구속하는 거고, 석방이면 석방은 풀어주면 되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거기 그 삼 항, 사 항, 오 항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이제 삼 항은 이제 기각 결정입니다. 아, 체포 구속을 계속해라 이렇게 보는 거고, 아, 사 항은 석방이에요. 풀어주는 거야. 그치? 오 항이 이제 뭐예요? 오 항이 보석이죠. 예, 보증금 납입 조건부 피의자 보석 석방, 그죠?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자, 근데 이제 세 개가 있는데, 어, 셋 중에서 이제 얘는 그 항고로 불복할 수가 없죠. 얘도 항고로 불복할 수가 없다고. 근데 얘는 형소법에 규정이 없어. 아, 두 개는 안 된다 써 있는데 얘는 할 수 있다 없다 말이 없다고. 근데 만약 얘도 못하는 거라면 규정을 다 냈을 텐데 얘네 둘만 못한다 돼 있고 얘가 말이 없다는 것은 항고가 된다는 거예요. 불복이 가능하다고. 항고가 가능합니다. 자, 삼 항 기각결정 보겠습니다. 삼 항의 기각결정. 적부심이 이유, 청구가 이유 없다고 인정해서 그 기각하는 경우이다. 항고가 안 된다. 그리고 신문하고 기각결정해야 되는데 신문 없이 그 기각할 때도 있단 말이에요. 신문 없이 기각할 때. 아, 신문 없이. 묻지도 않고 그냥 기각이야, 너는. 말을 안 들어. 이게 뭔지. 아재가 방해할 때죠. 아재가 방해할 때. 이렇게. 자, 그래서 청구권 아닌 자가 청구를 했다거나 동일한 영장에 관한 또 다, 다시 재청구했다거나 수사방해 목적이거나 아재가 방해하면 네 말은 듣지도 않고 신문도 없이 바로 기각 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사항. 자, 사항이 이제 이유가 있다고 인정되면 석방 결정을 해주겠죠. 그럼 풀어주는 거예요. 풀어주는 거예요. 근데 풀어줬다가 또 다시 자, 다시 잡아올 때가 있어. 자, 이건 언제 하면 어, 도망, 도 동그라미, 증거 인멸, 인 동그라미. 자, 도인일 때 재구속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풀어줬거든. 풀어줬다가 얘가 이제 도를 아십니까? 이런 도인이었어요. 도를 아십니까? 이런 도인이었다고. 그럼 다시 구속하는 거예요. 재구속. 다시 잡아옵니다. 자, 여기 염려라는 말이 없어요. 뭐 도망, 증거인멸, 염려 이런 건 없어요. 진짜 도망갔거나 인멸할 때만 잡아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 거. 자, 아래 건 제가 두 문제를 따졌죠. 어떻게 따졌습니까? 저기 이제 인천 항구를 통해서 직구로 중국이나 이제 일본에서 직구한 보석에 한해서 보석이 되는데, 요 보석을 이제 얘가 그 또 다시 외국으로 반출할 염려가 있어요. 자, 그럴 때는 또 다시 잡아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제오 항의 보석을 보겠습니다. 피의자 보석, 항고가 가능하다.
자, 법원이 직권으로 그 구속영장 심사 청구했을 때만 가능하다. 그래서 직권 재량 보석만 가능하고 청구는 안 됩니다. 그리고 구속된 피의자만 보석이 되지 체포된 피의자는 보석이 안 돼요. 그 다음 피의자 보석 풀어준 다음에 조건에 위반했다거나 출석에 불응한다거나 도망친 건 안 갔어도 염려가 있다거나 그럴 때 재구속을 하는 거예요. 반출 염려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청구됩니까? 청구 안 돼. 직권으로만 되는 거예요. 어, 체포도 보석이 됩니까? 안 돼. 구속만 되는 거예요. 항고는 됩니까? 항고는 얘는 되잖아. 그죠? 그 다음에 보증금 납입 조건부 석방 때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재구속하는 이유는 위반, 출석 불응, 도망갈 필요 없죠. 실제 도망가지 않아도 염려만으로 재구속이 된다고. 그죠? 사안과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저기 인천 항구를 통해서 배가 다닌 항구를 통해서 직구로 구입한 보석을 또 딴 데 반출할 빼돌 염려가 있을 때만 재구속하는 겁니다. 두 문자 꼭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자, 잘 나온다고. 자, 끝.